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삼 절까지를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오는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여덟 가지 복, 여덟 가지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사역, 즉 공적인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처음으로 한 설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을 보통, 어, 산 위에서 이 제자들에게 설교하신 내용이다. 이래서 산상, 즉 산 위에서 수훈이다, 어, 내려주신 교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여덟 가지 복, 즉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의 원리로 살아야 되며 또 그리스도인이 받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참복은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한 구절 한 구절 보다가 보면 우리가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그러한 일반적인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보면 거꾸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그 삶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팔복, 이 기본이 되는 이 그리스도가 가르쳐주신 삶의 원리를 우리 삶에서 누리고 적용하고 또한 이 세상에서 이 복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죠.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오는지라. 여기 뭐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제자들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 무리와 제자 그룹을 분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리는 아직까지 전적으로 주님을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기 제자들은 우리가 앞에 살펴본 대로 자기의 배와 또 부모를 뒤로 하고 버리고 예수를 쫓았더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바로 제자들이다. 생각과 관념이 아니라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는 사람들이죠. 어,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삼 절부터 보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 즉 자기 마음으로 자기 욕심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 즉 하나님 앞에 항복한 사람은 천국이 저희 것이다. 즉 하나님 나라가 그 속에 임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내가 주인이요, 내가 결정권자요, 내가 주도해서 나갔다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도권을 잡도록 이 그 손을 내어주는 것이죠. 그 자기 마음은 완전히 빈마음이 되는 그런 상태가 심령이 가난한 자다. 이것이 첫 번째 시작되는 하나님의 사람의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내려놓고 주인이 하나님으로 바뀌지 않으면 아직 시작되지 않았던 거예요. 아직도 내가 주인이고 내가 결정권자고 내가 주권적으로 어떤 일을 행한다면 아직까지 그리스도 또 주님의 제자가 아닌 것이죠. 사 절에 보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는다. 그 애통하는 자는 눈물 흘리는 자, 고통 중에 빠져 있는 자, 이런 자가 오히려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위로해 주실 것이다. 즉 복음을 통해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그 모든 삶 속에서 오는 고난들, 또 손해들, 이런 것 때문에 애통해 눈물 흘릴 때 그 눈물을 기억하시고 닦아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복은 오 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온유하다는 것은 아주 온순하고 또 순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야생말을 길들여서 어, 탈 수 있는 말로 변화시킬 때 이 말이 온유해졌다고 하죠. 어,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대로 뛰어다니던 인생에서 주님의 통치가 우리 속에 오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으로 바뀐 자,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뭐 땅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이 말은 영적인 의미도 또 육체적 의미도 함께 갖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땅을 가지기도 하고 또 이 세상의 소유를 가지기도 하는데 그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 온유한 자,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그러한 축복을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면 육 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그 의에 주리다는 거 아시죠? 이 불의한 세상, 또 뭔가 이, 이 의가 통하지 않고 정의가 통하지 않는 세상을 보면서 애통하는 자 있죠. 이 정의를, 공의를, 또 하나님의 이 공정함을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는 자들은 참 목이 마르는 거예요. 이 세상에 보면 너무 불의해요. 그냥 좋은 게 좋다, 또 자기 아는 사람끼리 뭐 이렇게 해먹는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양심을 따라 살아갈 때 참 목이 마르죠. 공의롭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한데 하나님 그걸 아시고 배부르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만족과 충만을 주님께로부터 얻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앞에 이 네 가지 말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먼저 이 마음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죠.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그 마음이 변화된 자들, 그리고 그런 자들은 삶의 변화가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네 가지를 이야기했다면 그 다음에 사람과 관계에서 또 나머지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칠 절에 보면요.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그 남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고 측은하게 여기고 애틋하게 그들을 배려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은혜와 긍휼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요.
팔 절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양심에 따라 신앙의 그 감성에 따라 그렇게 마음을 깨끗하게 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 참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구 절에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어디 가도 불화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어디 가도 평화와 또 안정과 안녕을 기원하고 또 그가 가는 곳에마다 정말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있는 자, 그런 자를 사람들은 야, 너 정말 성도구나, 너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불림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십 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 박해에 대해서, 즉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시작도 심령이 가난한 자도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박해받는 자, 고난받는 자, 또 순교를 당하는 자, 이런 것은 천국의 주인이 된대요. 천국이 그들의 소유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일 절 십이 절도 박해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할 때 너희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해라는 것은 주님의 일을 위해, 그리스도를 지키기 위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받는 모든 고난을 성경은 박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자들이 복이 있대요. 그냥 적당히 적당히 세상과 타협해서 어, 주일은 교인처럼 평일은 믿지 않는 자처럼 이렇게 카멜레온처럼 살아가는 그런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일, 모든 상황, 모든 환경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므로 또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전체에서 이걸 잘 생각하시면서 새로운 삶의 원리를 누려야 합니다. 복을 누려야죠. 그러려면 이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복의 사람이 되고, 참 그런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 되고, 또 이 누림을 통해 타인을 그렇게 그러한 삶으로 이끄는 그런 삶이 된다면 얼마나 아름답고 보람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주님이 주시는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잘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어떠한 자가 되어야 되는지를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직접 가르치신 이 복의 원리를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모든 삶의 기본 원리를 이곳에 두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세상의 믿음을 지키려고 하다가 받는 모든 고난을 오히려 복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